신나세요? 진짜요? 감사합니다. <laughs> 우리 살면서 살아가면서 지금 거의 다 열여섯 이상이시죠, 다? <laughs> 나이가 다 열여섯 이상처럼 보이세요, 다들. <laughs> 네, 그런데 아직까지는 모르겠지만 혹시 첫사랑 있으신 분? 너무 어린가요, 첫사랑으로? 첫사랑을 가지기엔 너무 어린가요? 우리 목사님, 첫사랑 있으세요? 곤란한가요? <laughs> 아멘. 와이프 아멘. 첫사랑 있으신 분? 지금 없다고 하시는데 우리에겐 모두 첫사랑이 있습니다. 태어날 때부터 정해진 첫사랑이 있습니다. 그게 바로 누군지 아세요? <laughs> 누군지 아세요? 더 크게 누군지 아세요? 하나님. 아멘. 하나님. 박수. <laughs> 우리 하나님이십니다. 우리 하나님이 우리가 태어나실 때부터 태어나실 때부터 태어날 때부터 우리의 첫사랑이 되십니다. 그렇지 못하다고 생각하셨던 분들은 지금부터라도 첫사랑이라고 고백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아멘. 첫사랑이라고 고백합시다. 아멘. 아멘. 찬양합시다.
보좌 앞에 나의 삶이 향기로운 제사로 주께 드려지기 원하네.
우리 다시 한번 마음을 다해서 보좌 앞에 나의 삶이,
보좌 앞에 나의 삶이 향기로운 제사로 주께 드려지기 원하네.
다시 한번 우리 주님을 찬양합시다. 보좌 앞에,
보좌 앞에 나의 삶이 향기로운 제사로 주께 드려지기 원하네.
다시 한번 우리 주님을 보좌 앞에,
보좌 앞에 나의 삶이 향기로운 제사로 주께 드려지기 원하네.
다시 한번 박수 치면서 오직 주만,
오직 주만 바라보며 나의 삶을 드리네. 다른 길을 찾지 않으리.
나의 온전한 열정과
나의 온전한 열정과 나의 찬양 대신에 주의 길을 따라가리라.
진심으로 고백합니다. 예수 나의 첫사랑,
예수 나의 첫사랑 되신 내 첫사랑 지존자 되신 그리스도 예수 찬양. 보좌 앞에 보좌 앞에 나의 삶 향기로운 제사로 주께 드려지기 원하네.
다시 마음을 다해서 보좌 앞에 나의 삶이
보좌 앞에 나의 삶 향기로운 제사로 주께 드려지기 원하네. 오직 주만 바라보며 나의 삶을 드리네. 다른 길을 찾지 않으리.
나의 온전한 열정과 주여
나의 온전한 열정과 나의 찬양 되시는 주의 길을 따라가리라.
다시 한 번 더 오직 주만 바라보며
오직 주만 바라보며 나의 삶을 드리네. 다른 길을 찾지 않으리.
나의 온전한 열정과 우리 열정을 다해서
나의 온전한 열정과 나의 찬양 되시는 주의 길을 따라가리라.
고백합시다. 주님 한번 보좌 앞에 나의 삶이
보좌 앞에 나의 삶 향기로운 제사로 주께 드려지기 원하네.
우리 한번 손을 들고 주님께 고백합시다. 보좌 앞에 나의 삶이
보좌 앞에 나의 삶 향기로운 제사로 주께 드려지기 원하네.
다시 한 번 더 보좌 앞에
보좌 앞에 나의 삶 향기로운 제사로 주께 드려지기 원하네.
아멘. 오직 주만 바라보며 주여
오직 주만 바라보며 나의 삶을 드리네. 다른 길을 찾지 않으리.
아멘. 나의 온전한 열정과
나의 온전한 열정과 나의 찬양 되시는 주의 길을 따라가리라.
우리 주님께 영광의 박수를. 아멘.
이제 우리 조금 더 경건한 마음으로 주님께 나아갈 텐데요. 이 시간에 지금 여러분이 어, 저희를 보면서 또 이렇게 서 있으면서 찬양하실 때 뭔가 자꾸 다, 다른 생각이 드신다던가 아, 싫다, 귀찮다 하시는 분들은 지금 이 자리에서 회개하셨으면 좋겠어요. 우리 이 시간 예배하러 이곳에 나왔을 때는 우리의 중심을 다해서 주님을 예배하러 나온 것이기 때문에 주님께 한, 한치의 부끄러움도 없어야 돼요. 아멘? 우리의 중심으로부터 주님을 찬양할 줄 알아야 됩니다. 아멘? 우리 이 시간 주님을 중심으로부터 찬양합시다.
난 실패 거듭해 다시 넘어져도 주 자비와 은혜로 날 안아주시네. 변함없는 주님의 빛 비추시네. 영원하신 주 영광 온 땅 가득해. 내 삶의 소망은 주께 구하며 나 자신을 버리고 주님을 찬양 변함없는 주님의 빛 비추시네. 영원하신 주 영광 온 땅 가득해. 내 맘과 영혼 모두 드리리. 성령의 불로 태우소서. 주님의 의로 날 감싸소서. 주를 더 사랑하도록.